륜온님 괜찮으신가요? 마음의 상처 입으시지 않으셨나요?
이렇게 아 괜찮습니다.
아, 괜찮다.
어 어차피 제가 마 자주 못 있거든요 제가.
저희가 입었는데요.
<laughs> 제가 자주 못 나타나서.
<laughs> 아, 좋습니다.
맞
그러면 이제부터 또 다시 개인 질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근데 륜온님 대답했지 않나?
응?
그러니까 그 수집가님이 저에 대한 대답이요.
아.
했어요?
음.
륜온님은 저보고 복면가왕이라 그랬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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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집가님이 륜온님한테.
아 그런 거예요?
예, 예, 예. 근데 말을 잘못했구나, 뭔가.
저는 네. 륜온님이라 그래 가지고.
그럼 현재 점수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아.
륜온님 육 점, 수집가님 사 점, 리스트님 사 점, 어, 셀레스틴님 이 점이네요.
주간 점검.
야.
생각보다 적으시네요.
어쩔 수 없죠 그러면.
왜 적지? 오케이, 좋습니다.
왜 죽지?
어,
왜 적지?
<laughs>
이렇게 제일 적은 김에 개인 질문 셀레스틴부터, 아, 락, 셀레스틴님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Yes sir.
자, 혹시 이제 목소리를 바꿔서 내시거나 성대모사 할 수 있는 거 있으신가요?
아니요.
없어요?
네.
음, 노력하면, 노력하셔야 돼요.
앙.
노력.
이건 다 이 단체
어?
알겠어요.
질문으로 해도 되지 않을까요?
어떤 거요?
방금 질문이요.
방금 질문이요?
어메.
해볼까요?
어우.
오.
네, 해 봅시다.
좋습니다. 륜온님 가능하신 거 있으신가요?
저 따로 시도를 해본 적이 아예 없어요.
시도를 해본 적이 없다. 노력하세요!
예.
이걸로 어떻게 방송을 하겠다고.
예?
노력하세요!
죽는다. 죽고 말 거다.
어, 근데 이건 대답이 된 거긴 해서 다음 리스트님 넘어가겠습니다.
안돼.
저는 오리 성대모사를 어느 정도 할 줄 압니다.
오리요?
우리요?
오리요?
오리?
<laughs>
<laughs>
<laughs> 귀엽다. <laughs>
아니, 비슷해 심지어. 우와.
어 맞아.
가능합니다.
우와.
레전드.
어떻게 하는지는 저도 모름.
우와, 오리 성대모사.
이거 숨 쉬듯이 자연스럽게 되는 거라.
오, 재능. 나는 재능이다. 이렇게 확인했습니다. 어? 수집가님 가능하신 거 있을까요?
어.
아이 저도 없어요.
아,
아 다들
아 아
원래 없어요?
밋밋하네요.
재미가 없긴 한데 저도 없습니다.
아, 있었는데?
아니요. 아예 없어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없다고 하십니다.
아.
좋습니다. 다시 셀레스틴님 질문으로, 어, 예, 말씀하시면 됩니다.
아 이런. 나밖에 나밖에 안 했잖아 이런.
<laughs> 아이, 뭐, 박수 한번 쳐드릴까요?
따봉.
아이 좋습니다.
빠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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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찌.
제가 직접 쉬겠습니다.
아, 좋다.
소리가 안 들어가요.
좋습니다.
<laughs>
다시 셀레스틴님 개인 질문하겠습니다.
예.
네. 유튜브를 이제 몇 번 제가 이제 모든 분들을 다 확인을 하는데 유튜브를 보면은 포켓몬 영상이랑 오버워치 영상만이 존재합니다.
네. 네.
네. 가장 좋아하는 포켓몬 게임 세대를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지금 세대죠. 구 세대.
아, 구 세대가 제일 좋으신가요?
네.
어, 옛날 세대 말고 구 세대를 말씀하시는 분은 처음 봤습니다.
이유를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제가 지금 구 세대 스타팅 포켓몬 중에 냐오하라는 포켓몬이 있어요.
네네.
걔 보자마자 '와 괜찮네.' 하고선 바로 스위치 사고 집도 사고 막 이랬거든요.
음.
그리고 전투 시스템이 독특해서?
아, 그런 것 때문에.
음. 음.
알겠습니다. 좋은 답변이셨고요. 다음 질문은 바로 옆에 있는 륜온님 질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륜온님은 과거서 이제 이것도 좀 진지한 질문이에요.
네.
이거는 약간 저희의 채널의 방향성을 결정할 수도 있는 그런 문제 질문인데, 네.
네.
유튜브를 이제 시작하게 되면은 과거서부터 지금까지 여전히 유튜브에는 많은 유튜버들이 나타났다 소리 없이 사라집니다.
네, 그렇죠.
이에 대해서 가장 좋아하는 게임이 뭘까요?
일단 저는 이걸 제 스팀 프로필에도 일단 보면 확실히 나타나게 할 텐데 유희왕 가장 좋아합니다.
네네. 아, 유희왕.
음.
제가 알기로는 네, 그 유희왕 거기에는 티어가 있습니다.
예, 듀얼리스트입니다.
그래서 님, 님 티어는?
네.
그님 티?
그림티.
최고 티어 말씀하신 건가요? 아니면 현재 티어 말씀하신 거예요?
현재 티어죠.
둘 다?
아, 둘 다 말씀해 주셔도 되고요.
아, 근데 요즘 군대 때문에 귀찮아서 안 해가지고 최고 티어가 플레 몇현 플레 삼인가? 그랬고 현재 티어가 제가 지금 아마 실버일 겁니다. 이번 달에 거의 안 들어가가지고.
음, 좋습니다.
과거의 영광.
과거의 영광만이 존재하는 륜온님 좋습니다.
와.
아, 근데 전역하고 그냥 그냥 진짜 아예 쎄빠리 돌렵니다. <laughs>
좋습니다.
야.
이 번 이제 한 번 더 질문을 드릴 텐데 이 질문 또한 어, 악의 없이 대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애교 벌칙에 걸려있는데 개인적으로 누가 걸렸으면 하는 멤버가 있을까요?
아, 저 저한테 이제 물으신 건가요?
네.
어, 개인적으로 셀레스트님 궁- 궁금합니다. <laughs>
나?
아, 알겠습니다.
Yes.
Why?
셀레스틴님이 걸리는 거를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어 놀래라.
나쁜 마음 먹으니까 벌 받았다.
<laughs>
나쁜 마음에 대한 벌이었습니다.
하늘의 천벌.
어, 불 꺼야 돼.
또 불타요.
됐어.
어, 좋았다.
이게 불탈 줄은 몰랐는데 테스트에서 한 방에 죽었는데 이상하다. 좋습니다.
아이 예.
다음 질문 가겠습니다. 수집가님,
예.
가장 자신 있는 게임, 행동, 매력 세 가지 말씀해 주시죠.
게임, 행동, 매력이요.
네. 가장 자신 있는 거.
게임은 가장 자신 있는 게임은 일단 그 닌텐도 닌텐도 게임 중에 닌텐도 위입니다, 위.
아, 닌텐도
음.
오.
위 중에 마리오 카트 잘합니다.
위. 오, 마리오 카트. 나중에 한번 대결해봐도 되겠네요.
예, 마리오 카트 위. 예.
다음, 행동.
그리고 행동. 행동은 예, 물 많이 마시는 거 잘합니다. 거의 뭐 물을 하루에 한 오 리터 정도 마시는지라.
어 물배를 채우시는.
네?
험한데?
그 물하마.
<laughs> 진짜 아, 물 먹는 하마인데 거의 이거는?
거의 하마예요, 하마. 예.
아니, 어, 오
음.
저랑 반대네요.
리터면은
<laughs>
안 드시는군요, 이분은. 리스트님은 안 드신다고 합니다.
예, 물을 거의 안 먹어요.
그다음에 게임, 행동 그다음에 매력이었죠?
어허. 네, 매력입니다.
매력.
역시 애교.
<gasps> 허,
<laughs>
예.
어.
그렇구나.
<laughs>
어?
어.
어 근데 매력은 없습니다.
어,
이건 답변을 안 하는 거죠, 이건.
음.
아, 답변 매력이 없는데 굳이 찾자면
아, 그쵸. 있어야죠.
얼굴?
눈썹.
<gasps> 아,
<laughs> 눈썹.
눈썹. 예.
눈썹. 아유, 눈썹.
예, 눈썹만큼은 딴 사람들한테 안 밀려요.
어 나중에 만났을 때 한번 보고 싶네요.
오, 나중에, 나중에 기대하겠습니다.
아.
자, 한 번 더 수집가님 질문 계속 가겠습니다.
예.
네. 어, 이 팀원들 중에서 이 팀원만큼은 시간이 지나도 조금 어색할 것 같다 하는 팀원 한 분 골라주시면 됩니다.
팀원분들 중에서요.
어, 잘못했다. 미나 저거 아니야. 우리 스텝 저거 아니야. 잘못 보냈어 내가.
그럼.
어, 그럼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아, 팀원분들 중에서요.
네.
어 일단 일단 죽고 얘기할게요. <laughs>
아, 죽고 말씀을 하신다. 알겠습니다.
아.
같은데.
어, 부셔버렸다.
어? 키 한 칸 낮아진 걸로 그냥.
점프해 보실래요?
점프, 점프 도지.
아, 오케이 굿.
좋습니다. 네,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솔직히 아직까지는 류현 님이지 않을까.
아, 륜온님하고는
역시 대장이 어렵다.
예,
시간이 지나도 어려울 것
전역하고 뵙겠습니다.
대장
같다. 아유, 우리 대장님 어떻게 친해지길 바래 한번 하시죠.
아 일단 전역하고 하겠습니다.
아,
예,
어
전역하고,
전역하고.
전역하고 기대하래요.
야.
아, 전역하고 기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집가님 일 대일 면담.
어 찍힌 건가? 어 찍혔나?
일 대일 면담 좋습니다.
어.
되게, 되게 <laughs> 나 이거 보면서 요 위에서 보면은 다 보인단 말이에요, 이게.
음.
륜온님 되게 미동도 없이 아, 끝나고 하겠습니다 이러는데 와, 살기 느껴지는데 저기? 쉽지 않다.
<laughs>
무섭다.
찍혔다 이거.
나 지금 살기 하나도 안 내뿜 안 내뿜고 있어요.
무섭
지금
안돼.
지금 불안해서 지금 안 죽이는 거지 일부러. <laughs>
살기 때문에 죽은 것 같은데 리스트님이.
<laughs> 이 정도면 살기 때문에 죽은 거고.
어 엄한 엄한 사람이 새우등 터져 죽었네.
<laughs>
음. <laughs>
아, 좋습니다.
<unintelligible>
그 다음 질문 리스타님입니다.
호호.
앞선 좀 어이없던 질문들이 두 가지 있었죠.
어떤 질문이었죠?
뭐 갑자기 뉴스를 하나 들먹인다든가 어, 유튜브의 정세를 들먹인다든가 하면서 이상한 질문들이 한 두 가지 있었습니다.
아 네.
그래서 이번엔 그거에 대한 드리프트를 한번 더해서 드리프트 질문 아닙니다. 삼성 대 애플.
어.
저는 삼성입니다.
아, 근본이시군요.
왜냐면 애플을 써 본 적이 한 번도 없기 때문에.
아, 써본 적이 없어서.
아 저랑 같네요.
아하.
네.
요거는 질문 오케이. 전혀 문제 없으니 넘어가도록 하고요. 자, 그 다음에 리스트님 계속 질문 드리겠습니다. 제가 제가 아는 바로는 생방을 한 지 이제 이십 일 정도가 되어가고 계신데 맞나요?
네. 네. 아니요. 한 십칠 일에서 십팔 일 정도.
아, 이제 한 십칠 일에서 십팔 일 정도 되어가고 있다. 그리고 유튜브는 띄엄띄엄 업로드하긴 했지만 꽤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맞으신가요? 빨리, 빨리 죽여드리죠.
맞습니다.
어, 불이 안 꺼진다. 됐다. 어, 꽤 이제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어, 활동을 이제 이어나가시면서 가장 힘들었던 점이 있었을까요?
힘들었던 점이라면
네.
방송을 한 할 때 애들이 방풀을 한다는 것?
방풀.
음.
음.
아, 그쵸. 많은 스트리머들이 방풀 문제에 대해서 얘기하긴 하죠.
뭐 슬럼프도 왔었고 그랬는데 슬럼프는 사실 아무것도 아니고
네네. 네네.
방풀이 그냥 제일 기분이 나빴습니다.
아, 방풀이 제일 기분 나빴다.
그치.
그쵸.
그리고 "그 실력인데 게임하는 게임 방송하냐는 말?
음.
아, 아, 약간 어, 그쵸.
세상에.
그런 것들이 악플들이 좀 있죠.
공감 간다.
좋습니다. 어, 이제 제가 준비한 질문이 거의 끝나갑니다.
예히.
네. 마지막 단체 질문 하나만을 남기고 있고요. 제가 생각보다 대본을 길게 썼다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답변이 짧아서?
맞네요.
<laughs>
답변은 괜찮았어요. 근데 생각보다 짧다는 걸 알았어요. 이 정도로 하면은 안 된다.
음.
아하, 좋습니다. 단체 질문 하나 이, 음, 단체 질문 하나 이후로 끝내도록 할 건데 지금 전수 현황을 보면은 륜온님 칠 점, 어, 수집가님 오 점, 리스트님 오 점, 셀레스틴님 삼 점입니다.
아직 시즌 원 이니까.
혹시 자기 개인 금지거나 금지 행동 알았다, 아니면은 뭐 단체 금지어 알았다 하는 분 계실까요?
어 난 전혀 모르겠는데.
좀 들쭉날쭉하게 터지긴 했는데.
사실 어 점프 점프가 좀 위험한 것 같습
리스트님 점프?
하나가 감이 오긴 했는데.
어, 뭐 해보시죠. 맞나 아닌가 하면.
아니요. 해 보고 싶진 않은데. <laughs>
<laughs> 어, 그 다음에 수집가님.
이거 뭔가 그 말 한마디에 이게 있는데 이걸 지금 뭐 얘기할 수는 없고.
응, 응. 응.
<laughs> 아.
아, 말 한마디에 뭐가 있는데 말을 할 수가 없다.
예. 아.
아이고.
알았다. 웅크리기요.
<laughs> 어, 룰에 여러분 맞춘다고 해서 뭐가 안 들어가겠죠?
이런.
음.
아이, 그럼 룰을
그냥 알고 싶었다.
이런.
알으셨어야지 이거는.
그냥 알고 싶었다 이건.
<laughs> 좋습니다.
사 사실 이래도 이생님이 벌칙이기 때문에 아직.
어?
어.
스태프가 이제 어, 벌칙을 눌렀는데 누락 처리된 게 있다고 하네요, 지금.
어 쉣.
이거를 다 받을까 말까 지금 제가 고민을 하고 있는데 이거는
이거는 우리 대표 한 명 정해서 가위바위보를 하는 게 어떤지.
아, 가위바위보로 그렇게 할까요? 그러면 가위바위보로 해결을 하는 걸로.
역시 이게 남자의 대결.
남자의 대결이지. 그럼 그쪽 대표 한 명 정해주시죠.
대표는 대장이.
어.
대장.
아 이걸 저한테 맡기시겠다?
아 물론 책임도 당신이.
야.
<laughs>
아, 륜온님이 나오시는 건가요?
아. 그런 것 같네요.
어? 진짜 륜온님이 하시나요? 제가 바꿀 기회 드리겠습니다.
좀 미안해지는데.
어 그리고 륜온님이 지면은 뭐가 있나?
아이고.
혹시 륜온님이 너무 많이 쌓여있다든가 막.
지금 좀 많이 쌓여 있어서 제가 바꿀 기회를 드리고 있어요, 지금. 일 등이잖아요? 걸리면 애교예요. 생각을 해봐요.
에반데?
난 좋은데?
어?
어 어떻게 할까 이거.
대장님이 결정하시죠.
음. 그러면 아 아 아 잠깐만.
남자는 주먹. <laughs>
<laughs>
아 어떻게 하지 이거?
하실 건가요?
뭐 들어가 봅시다.
아, 좋습니다.
와 좋습니다.
그럼 채팅창에 묵찌빠 저거 하나 적어주시고
어.
제가 삼 적겠습니다. 삼, 이, 일.
삼 위라면은 딱 엔터키 눌러주시면 됩니다. 어, 나도,
시작합니다.
단판 승부.
나도 떨린다.
나도 떨린다.
아, 아, 아.
<laughs>
아.
삼 일 누구나 해주세요.
일.
너호.
어우.
다시 합니다.
야.
졌어.
아,
지금.
어?
아 남자는 주먹 나와야 되는데 이거 둘 다 남자가 아닌가 봐요.
너
<laughs>
저는 이기고 싶거든요.
<laughs>
뭐야.
<laughs> 전, 전 이기고 싶습니다.
저도 이기고 싶은데. 어? 색깔
아하.
어?
똑같은가 봐.
<laughs>
우리가 히 타 합이 잘 맞는 이유.
너무, 너무 잘 맞는데? 문제인데 이거는? 제발!
오
아!
오케이.
달라졌다.
나이스.
아 그럼 이제 추가할지 안 할지 룰루님이 정해 주시는 걸로.
그죠? 륜온님이 정하시면 됩니다.
이거 안 합니다.
추가 안 하니까? 추가 안 하나요?
네, 안 합니다.
아, 좋습니다. 그러면은 그 <laughs> 방금 제가 걸리기 싫어서 열심히 지금 잡고 있는 상태예요.
어.
아무것도 안 했는데요?
그러게요. 잘못 날아갔어요.
아 제가 아니군요.
<laughs>
<laughs> 이거는 억울합니다. 억울합니다.
이게, 이게 잘못 날아가네?
어 불.
아, 안 꺼지나요?
레전드인데.
아직도 불타고 있어.
안 꺼지네.
아 그래도 타고 있어.
어 물약 물 투척용 물약을 던지면 쉽게 꺼질 수 있습니다.
됐습니다. 이제 륜온님이 터지셔야 돼요, 사실.
저 마이너스 일 할게요.
저도 어지러워요, 이거. 륜온님 벌칙 주세요. <clears throat>
음.
과연 어떤 벌식 날아갈 건가 떨어질 것인가.
좋습니다. 자, 마지막 질문 시작하겠습니다.
모르겠네.
정말 아쉽게도 제가 아쉽지만 마지막 질문의 시간이 다가왔어요. 마지막 질문은 앞으로의 각오를 한마디씩 하는 게 제 마지막 질문입니다.
음.
이건 제가 먼저 하죠.
어, 잠만요. 못 들었어요. 누구죠?
저요. 리스입
좋습니다. 리스트님.
제가 앞으로 일을 다녀서 방송하는 시간이 적어지더라도 여러분과 함께하는 시간을 아주 알차게 보낼 겁니다.
어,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다음 분.
넘어가겠습니다.
음 제가 어
<clears throat> 륜온님이 더 빠르셨습니다.
어이구.
륜온님 먼저 하세요. 륜온님 먼저.
륜온님 말씀해주세요.
예, 전역하고 뵙겠습니다.
<laughs>
<gasps> 이거는 수집가님한테 하는 말이죠?
<laughs>
<laughs>
어 살기.
이거는 수집가님에 의한, 어, 수집가님을 위한 선전포고였던 걸로.
무서운데?
좋습니다.
왜 또?
어, 나중에 다 밝혀질 겁니다. 도대체 어디서 되었는지. 그 다음에 수집가님 말씀하셨으니까 수집가님.
일단 제가 할 수 있는 데까지 끝까지 계속 해 보고 싶습니다, 포기하지 않고.
네. 끝까지 전부.
예.
좋습니다.
셀레스님 차례입니다.
네, 그 다음은 셀레스틴님. 셀레스틴 차례입니다.
뭐 저는 이렇게 계속 있고 싶어요. 저는 뭐
아, 그냥 이대로가 제일 좋다.
음 네.
좋습니다.
어, 불 꺼드릴게요.
아.
어, 뭐야? 어, 나 뚜껑.
죽으면 불 꺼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위험한 초대 시즌 원 콘텐츠가 종료가 되었습니다. 다들 재밌게 즐겨주셨을까요?
난 괜찮은데.
어떻게?
질문이 있습니다.
네.
이십오가 이하인가요? 아니면은 이십오가 되면인가요?
뭐야?
어... 야, 숫자가 정확히 이십오네. 이십오 미칩니다.
예. 아 아깝다.
앗.
어.
이십오 미칩니다.
아 근데 누가 하든 상관없기 때문에.
어?
예?
네?
벌칙은 어, 되게 째려보시, 째려보시는데 지금 륜온님이. 짠, 륜온님 발광 효과 주시겠어요?
아씨. 안 오는데요? 맞네.
맞습니다.
됐다.
저희 륜온님이 하게 되셨습니다. <laughs>
돌아버리겠네 씨.
오호.
화내면 무서워요.
어? 잘못됐다.
아?
잘못 보냈다.
뭐야?
어 어 둘이 겹쳤다.
에? 에?
잘못 보냈다.
뭐야? 뭐야?
아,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laughs> 저녁하고 다 일단 일단 이생인 두고 봅시다. <laughs>
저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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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어 하나.
<laughs>
야, 선전포고 옮겨갔다.
이거 나 혼자 제작한 거 아니야.
예 벌칙 누가 정했는지 모르겠다.
그럼 뭐 이건 저 전 저쪽에 있는 친구가 문제겠죠. <laughs>
아이, 오케이. 일단 벌칙은 륜온님이 수행하게 되었습니다. 우후.
야호.
아휴, 욕하고 싶다.
일단 어 이거 제작 영상 비한, 비하인드나 메이킹 필름은 따로 쇼츠에 올라갈 예정이고요. 거기에 지금 여러분들한테 비밀을 말씀드리겠지만 비밀은 어, 전부 올라갈 겁니다. 뭐 재미있었고 이놈들 좀 괜찮다 싶으시면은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따봉.
이거
이대로 촬영, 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아이씨.
촬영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